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15기는 멋진 아주 화기애애한 출발이 될 걸로 예정을 합니다.
배고픈 자가 어떤 욕망성을 가지고 뭔가 해결하려고 필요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최고의 과정이라고.
15기 여러분들은 특성화된 15주 교육과정을 통해서
저희 15기도 선배님들의 돈독한 우애와 정을 이어받아
하나, 둘, 셋, 파이팅!
내가 지금 아프고 속상하고 고통스럽고 눈물이 날 때 내가 누구를 불러내서 얘기를 해도 후회되지 않는 친구.
내가 살아온 과거는 내 미래를 점쳐주는 근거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있고 한 알의 곡식에도 만고의 노고가 담겨.
인왕산의 기를 받아 한해 무사 산행과
선을 행하는 것은 높은 산을 오르는 것과 같다는 말이 있습니다.
APP 산악회! 산악회! 우리 새내기들 박수 좀 주세요. 파이팅! 사랑합니다!
APP는! APP!
청춘은
동문 여러분, 당신!
송성용 총동문회 고문님, 남흥용원 주임 교수님. 자, 14기, 15기 화이팅!
세계 평화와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언제나 웃는 모습으로 생활한다.
35명으로 첫 입학을 출범하여
동문으로서 동문의 일원이 되어
삐뚤림 없이 계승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술자로 행복해 하지 말고 존재로 행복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은 어떠한 일도 해낼 수 있는 달란트를
총동문 원우님들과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합니다.
형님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APP 화이팅!
워크샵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의 무한 영광을 APP 그리고 동문의 발전이므로 세상 변화에도
원우회와 동문회 활동에 적극 참여하시고
1박 2일 동안 유익하고 보람된
마음껏 즐기시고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역대 원어 기수보다 가장 멋진
갖고 있는 능력을 활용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이 경력을 가지고 내일 우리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15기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바로 우리 나를 따르라! 신분 상승에 대한 욕구가 경건한 재물이 되네. 함부로 다른 사람들 일으키지 마. 선생님은 딱 한번 일자만 하는 거가 있어요. 이제 조금 시원한 지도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고 싶어요? 안 돼. 그런 거 못 벌어요. 나는 악상자 이런 사람들 봤을 때 대박 난다니까. 선생님 능력 이만큼의 돈은 앞으로 가는 때가 된 거예요. 상대방이 배신하기 전에는 선생님이 배신 안 하는 설설이 잔대기를 위옵니다. 안녕 계시고 갈편한 이루소.
사랑해.
이거 기다리고는 무슨
15기를 위하여!
한 글자 한 글자를 길게 길게 충분히 발음을 하셔야
앞으로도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달라는 차원에서
우리의 소중한 이 시간을 위하여!
15기!
조국과 민족과 APP를
위하여! 가자 가자 가자!
그 직관을 또 다른 직관과 연결시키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이러이러해서 도저히 될 수가 없어 하고 미리 다 포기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말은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걸 전달하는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15기 화이팅!
세상에서 제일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다. 책을 많이 읽은 사람이다.
이 삶과 연결해서 하는 스토리텔링과 동시에 하나의 에피소드가 되겠죠.
어떠한 리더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도시의 성패가 좌우된다는 겁니다.
하는 방법 중에 5가지 테크닉 말씀드릴 거고, 건배하실 때 수컷 기법이라는 것.
교수님 사랑합니다.
내가 점심 쏠게.
미용 피부과학이 어느 나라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발전을
더 좋은 것은 장부도 곧 죽는다는 거야.
어떤 만남과 어떤 인연으로 함께하냐에 따라서 삶의 전환점이.
여성들은 또 노출된 부위를 살짝 또 가리고 싶어하는 그런 또 마음도.
항상 우리 그 APP 총동문회를 많이 많이 좀 사랑해 주십시오.
내리는 빗소리가 아름다운 것은 그만큼 그 사람의 여유가 있기 때문이라는.
APP 동문 모두의 사업번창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름답고 즐거운 골프, 정말 아름답게 여러분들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지 마시고요.
오늘 이 행운이 동국대학교 그 기수 여러분
상을 받았으니까 또 많은 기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우리는
진짜 오래간만에 야구를 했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총동문회 활성을 위해서 여러분의 적극적으로 좀 협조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인사란 건 눈코입으로 기질을 알아요.
향이 더 강하게 올라오죠? 그래서 와인은 산과 만나면서 향이 바뀌는.
결국은 저것도 밸런스입니다. 가슴 전체와 유두가 유두가.
수영 돼요?
주먹이 화이팅! 시공이 출발!
사랑합니다.
시국이 출발!
자,
너무 짧았던 것 같고요. 우리 모임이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국대 APP 화이팅!
16기 제가 한 분 추천을 해서 더욱더 빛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5기 원우님들의 건승과 새로 입학하시는 16기 원우님들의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东国大学15期叫陆学南 원우님들 그동안 즐거웠고요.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그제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졸업 앨범을 찍고 나니까 너무 빠른 것 같아서 좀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쁜 시간 중에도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많은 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해서
동국대 APP 과정 들어오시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오세요.
동국대 APP 과정에 와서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추천하고 싶습니다. 후배님들 함께 합시다.
너무 즐거웠고요. 후배님들 화이팅입니다. 어서 어서들 오십시오.
만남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이네요. 소중한 추억 많이 만들어서 행복합니다.
15기 원우님들 만나서 반갑고요. 15강 수업 너무 좋았고 인연이 끝까지 가기를 바랍니다.
너무 즐겁게 제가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하게 한 15기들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많은 교육 받아봤지만 여기 동국대 APP 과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동국대 APP 화이팅!
CEO 과정 동국대 APP 화이팅!
APP 15기 화이팅입니다.
APP 사랑합니다. 화이팅!
15기 사랑합니다. 15기 APP가 있어 행복합니다. 동국대 화이팅!
동국대는 내 애인이다.
만나서 반갑고요. 우리는 항상 함께 갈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 참 좋은 인연입니다.
여러분 들어와. 일단 들어와봐. <laughs> 짱이야.
동국대 APP 짱, 15기 짱, 16기 들어와.
동국대 15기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15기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언제든지 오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생기 발랄한 15기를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교수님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어저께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을 앞두고 이렇게 기념 촬영까지 합니다. 15기 동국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동국대 15기 사랑합니다.
이 소중한 만남을 통해서 더욱더 성숙된 동국대 원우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오랫동안 소중한 인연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되게 뜻깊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인연이 계속 쭉 이어져 가면서 좋은 시간들을 갖기를 바라겠습니다. 15기 화이팅입니다.
15기 여러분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이 추억이 오래가도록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